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고민이 있어서 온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지?
지금 이제 열아홉 살이잖아요.
응.
열아홉 살이니까 대학 퍼센트 구십 퍼센트더라고요.
아, 그때 얘기했던 거? 응.
그쪽에서도 요새 이게 트로트를 전공하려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시니까.
응.
네.
그때 트로트 하면서 애들 레슨까지 하고 있었어, 그때. 네. 트로트 할 때.
아니, 영탁 씨가 그 실용음악과 교수도 했잖아요.
맞아. 그래서 막 한 이천십팔 년, 십구 년대부터 싹싹 기분이 오더니 이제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하고. 사실 이것도 뭐 오디션, 오디션에 하나지 않겠냐, 입시도. 노래를 좀 잘해야 되지 않겠냐? 무슨 녹음만큼 좋은 보컬 수업이 없지. 애들 레슨 할 때도 레슨곡을 주고 일주일 뒤에 와서 녹음을 시켰어.
네.
아... 숨소리 바이브레이션까지. 어.
꿈을 실은 작은 배.
저거야.
네.
오. 포인트 레슨이야. 잘 들어. 열두 개가 다 똑같아. 끝에 바이브레이션이 다 똑같아. 자, 그 다음 거 불러봐.
꿈을 실은 작은 배 고향으로 갑시다.
이 똑같은 패턴이 너는 노래 일 절 끝날 때까지 다 있어. 이렇게도 뺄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뺄 수 있어야 되고, 이것도 돼야 되고, 아니면 바이브레이션이 오히려 뭐 빨랐다가 이런 패턴도 있어야 되고, 바이브레이션의 변화를 좀 다양하게 주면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연습들을 뭐로 하면 좋냐면 혀치기로 해.
네.
혀치기. 최대한 두 배로 표현할 수 있는 스피드를 업그레이드 시키란 말이야.
네.
바이브레이션에 장착이 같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음.
어, 너무 배울 게 많아.
이건 이건 큰 거지. 이건 되게 큰 거야. 리듬 탁으로 리듬 탁으로 만들어준 노래가 저거잖아.
추억으로 간 당신.
추억으로 만든 시는 추억으로 만든 끝처리를 어떻게 했는지 나도 잘 기억이 안 나거든. 당신이 나를 얼마나 조용히 그 느낌 그 사람 알아요. 당신이 를 나 하는 지의 네 개의 끝처리가 다 이게 다 다르잖아.
다 틀려.
나는 알아요. 요 당신이 나를 를 지 이거 두 번 들어간대.
오.
다르잖아. 이해되니?
네.
요런 연습들. 뻔히 예상하고 있던 패턴을 깨줘야 돼.
우리 영탁은 진짜 어, 이게 티칭도 기가 막히네요.
구름 한 줄기 청춘.
이게 됐네요. 이거 진짜 중요하다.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호흡이야, 호흡. 노래 사이사이마다 호흡 소리가 다, 다 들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편안함이 없어요. 본, 그리고 부르는 본인도 안 편해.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어머, 어떻게 저래? 와.
우리 아들 많이 이미 돌아선 님이라 아무 말 하지 마라. 니네 감정은 이미 완성돼 있어. 니네 감정선을 나는 건들 자신이 없고, 그리고 감정 표현할 때 입이 또 입이 입이 옹 옹이야 옹. 그래서 이거를 입을 찢어버리면은 슬픈 감성이 없어져. 기쁜 노래 할 땐 찢고 슬픈 노래 할 때는 오므려주고. 니는 충분히 잘해.
는 일 년치 배우는 양인 것 같아요.
네.
어, 진짜로.
짜장면 먹을까?
네, 짜장면.
아무거나 좋습니다. 짬뽕, 탕수육.
네. 맛있겠다 진짜.
대학교는 있잖아요. 음. 대학교를 가면은 좀 뭐가 좋을까요?
연애?
연애? 아, 동원이 연애?
아니요.
진짜. 첫사랑 얘기. 같은 학교 친구 누군데 누군데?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도 남자 고등학교가.
저도 남중남고입니다.
어, 부끄럽고 막 뻘쭘하고 막 그런 거야.
아, 영탁 씨 의외로 엄청 숙맥이었네.
매력 있다. 어, 숙맥 스타일. 숙맥은 내가 더 잘 꼬시지. 너무 많이 여자 거친 남자들 싫어.
뽀뽀 언제 해봤어요?
냐고?
네.
뽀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또 다른 사람 만났어.
어, 그 사람은요? 삼촌. 그러니까 전화 왔다는 사람.
근데 네가 아직도 기억나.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데 아, 그래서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 화이트데이였나 그랬는데 형 이, 이런 이런 가로등 이런 색깔 이런 색깔 가로등
아.
어, 분위기.
그래서 요런 아 맞아 요런 빨간 가로등 있잖아. 밤에 이런 빨간 가로등.
진짜 어머 풋풋해.
아, 여자분들 뭐 영탁 씨 첫 뽀뽀 얘기하니까 집중됩니다.
여자친구도 계속 뭔가 약간 뭘 이렇게 쭈뼛쭈뼛하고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래갖고 한번 다시 딱 돌아봤는데 아직도 그거 있는 거야. 그래갖고 그걸 딱 잡고 입에다 뽀뽀를 팍 하고 생각, 어우 나 지금 그때 생각하니까 되게 야 진짜 풋풋했다 그때. 없을 때도 통하는 그런 사랑.
짝꿍짝 눈빛만 봐도 쿵하면 자기잖아.
생각을 한번 좀 해보고 어 그다음에 다른 가수한테 한번
아,
어, 모르니까 니네가 연습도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형 오늘 숙제 내준 것들 다 하고.
네. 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